이마트에서 시시코너에서 이쑤시개 훔쳐서 따라하는 적 없습니다.
경거망동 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거 아니 이거 이마트에서 시시코너에서 이쑤시개 훔쳐서 따라하는 적 없습니다. 엄마 하지 마라 씨. 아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아, 약간 밀려치는 발음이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에.
아.
오, 좋다.
제갈건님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학교 짱이라고 하는 경거망동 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와우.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같다. 완벽하다.
아, 장비주 소연이네.
우와.
김타이병 사장님과 함께 멧돼지 수색한 절차를 밟아본 거 어떨까? 분위기 곱창 났나?
오, 잘한다. 와. 아하, 서영락 대리 화가 많이 나지요. 우리 모두 삼시세끼, 삼시네끼 먹기 우리 기도합시다. 아.
윤석열 그 후보님 한번 최근 들어 연습을 했던 거거든요. 저한테 아무 질문이나 하나 해주세요. 아무 질문.
혹시 저녁 뭐 드시나요?
정말 그 많은 분들이 저녁 그 말씀을 하셨는데 군대 그 있는 그 병사들이 응? 저녁을 해야 되는데 그 응? 아, 먹는 저녁? 아, 먹는 그 저녁 그 질문이 그 뭐였습니까? 그?
네.
<laughs> 이걸
네.
고개 돌리는 게 포인트라서.
저기 28번 돌리셨거든요, 지금. 예. 박찬. 아, 요거는 사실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하는 그게 있어요. 아무 말이나 던져주세요. 계속 하다 이제 뭐 그만하세요라든가.
우리 박찬호 씨 이번에 야구 은퇴 한 좀 되셨는데 미래 좀 야구 꿈나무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시죠.
네. 꿈나무 하니까 생각나는 게 제가 미국 LA 있을 때 얘기를 조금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때는 바로 미국 LA 플로리다주에 있을 때 그때는 나무가 많이 없었어요.
아, 그 나무 얘기는 됐고요.
그래서 제가 예, 어린이 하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미국 LA 있을 때 얘기를 조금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어린이들 이번에 유망주.
그때 어린이 애들이 바로 그 구단에 들어가가지고 야구를 많이 연습했었는데 계속 가르쳐줘라.
네. 네네.
그래서 꿈나무를 심어라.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큰 그런 야구 예.
그 나무 얘기 말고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아이 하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미국 LA 있을 때 얘기 조금만 더 해드리면 제가 아이 그러니까 눈이 별로 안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꿈나무들 눈이 굉장히 좋으니까 예.
아, 네네네. 네, 여기까지.
예.
네네, 여기까지. 네네. 네, 아, 네네.
여기까지 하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옛날에 발랑 까졌던 애들을 많이 생겼어요.
<laughs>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네네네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laughs> 저는 그냥 영화가 좋아서 계속 했습니다. 그 영화를 계속 반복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그 부분을 이제 편집해서 계속 들어요.
아, 맞아, 맞아.
잘 때도 듣고 일어나서도 듣고 그랬던.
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일 많이 연습을 한 건 이제 이병헌 배우님 연습을 제일 많이 했는데 그 대사들이 있어요. 대사들을 보고 어디서 강조하는지 점을 다 찍은 다음에 높낮이를 다 표시해요. 이병헌 배우의 대사를 한번 듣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하고 그걸 녹음해서 이병헌 목소리, 제 목소리 비교해보고 이병헌 목소리, 제 목소리, 이병헌 목소리, 제 목소리 똑같아질 때까지 계속 좀 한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화내라, 웃겨라, 뭐 다른 거 똑같을 필요 없다. <laughs> 웃기면 된다. 뭐 스폰지밥의 집게 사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스폰지밥 자는 해고야! 그냥 지르면 해고야.
해고야. 문재인 대통령님은 비교적 그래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말을 할 때 이 입꼬리를 쇄골에 붙인 다음에 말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발음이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 모든 그 모음이라고 하죠. 모음을 다 이중 모음으로 바꿔야 돼요. 어를 여로 바꾸고 아를 야로 바꿔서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크리스마스다 그죠? 약간 이렇게 그 획을 하나씩 더해주면은 쉽게 됩니다.
저는 그냥 <clears throat> 이영임 씨 있잖아요. 이제 뭐 발음이 살짝 약간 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집니다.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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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하고 입술을 꼭 한번 다무세요. 후. 오케이. 위에서 밑으로 때려진 다음에 입술 한번 다물고 내뱉기. 이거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 동료사자 맛있다. 긁어야죠. 박재님 해보신 적 있어요?
저는 뭐 해봤자 종아리 두 개지요 이거밖에 안 돼서 저한테 강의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강의 한번. 네.
아까 또 강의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무조건 화내라.
아, 예.
그냥 소리 질러버려라. 일단 맨 처음 그냥 해봅니다.
아, 네.
헌데 관상가 양반! 그냥 한번 해보고 해보십시오.
아, 예?
그냥.
헌데 관상가 양반!
이러면 50% 했습니다.
아.
자, 여기서 목소리 끌습니다. 헌데 관상가 양반!
헌데 관상가 양반!
좋습니다. 70% 왔어요. 여기서 동굴 목소리 약간 할아버지 느낌으로 헌데 관상가 양반!
헌데 관상가 양반!
오, 잘한다. 끝!
속성 강의 전문이시네요.
15초 만에 끝.
네.
소리 질러라! 네. 그리고 목소리 약간 좀 긁고 약간 동굴 목소리로 나는 이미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상이라니 이것은 엉터리 아닌가.
야, 배우 스타일이시네요.
감정을 좀 많이 넣는. 저는 그 오일남 선생님 이제 하시면은 자네가 나를 속이고 내 닭다리를 다 처먹은 건 말이 되고 하면은 오케이 자동으로 가 있어요.
목이 아프죠? 맞아, 맞아, 맞아.
예.
저 화살촉이 제일.
아, 그거 같다.
그거 와 들어봤는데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서 지옥이 시현되었습니다. 근데 와 목이 와.
갑니다, 갑니다. 제 쌍화살쪽 한번 해보죠, 지금. 저 이렇게 딱.
라이브 방송 했던 것처럼 하나 둘 셋.
라이브 방송 했다. 둘, 셋, 큐.
대한민국 한복판에서 지옥이 시현되었습니다.
지옥이 됩니다. 우리 주인 박정자이들을 다스려야 됩니다.
와, 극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늘 방송 영상 끝! 화살쪽, 화살쪽, 화살쪽!
인트로 나왔네요.
네, 인트로 나왔다.
네.
사실 저는 이제 남을 너무 따라하다 보니까 저를 좀 찾고 싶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배우 쪽으로, 연기 쪽으로 저만의 캐릭터 구축해서 저를 따라 할 수 있게 만들고 싶어요. 사람들이. 배우 쪽에서 네. 약간 오디션도 약간 좀 생각하고 있고. 언제까지 또 남 따라하면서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는 배우 쪽 연극영화과 나왔거든요. 배우 쪽으로 하다가 못하겠다 해서 앞으로 평생 남 따라해야겠다.
오! 네. <laughs>
나는 남 따라하는 길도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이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방송 여기서 끝! 화살점! 화살점! 화살점!